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지니비 노바펜슬은 충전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하고 필압이 뛰어나며 기존 S펜과 호환됩니다. 후면 지우개로 간편하게 지울 수 있어 그림과 필기에 최적입니다. 가성비도 우수해 적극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스테들러 노리스 디지털 터치펜은 연필과 비슷한 디자인으로 그립감이 우수합니다. 필기감도 좋고 탈부착이 편리해 사용하기에 매우 적합합니다. 가격은 다소 비싸지만 품질이 뛰어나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스테들러 노리스 디지털 터치펜은 뛰어난 필기감과 그립감으로 사용자들 사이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연필처럼 귀여운 디자인으로 사용하기 편리하며 볼펜과 다르게 안정적인 필기 경험을 제공합니다. 2위입니다. 스테들러 삼성 S펜 점보 터치펜은 뛰어난 그립감과 필기감을 제공합니다. 겔탭과 호환되어 사용이 용이하며 귀여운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1위입니다. 스테들러 삼성 S펜 점보 터치펜은 갤럭시 탭과 완벽 호환되며 그립감과 필기감이 우수해 만족스럽습니다. 디자인이 귀여워 사용하기 좋고 자석으로 편리하게 탈부착할 수 있어요.